우리 맨날 팀워크 병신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단일팀 보아보니까 그래도 한 팀이 더 잘하네. 어, 다 같이 입었어 이거. <laughs> 훕스터즈.
아, 이주 참 잘 쏘는데. 아, 이런. 수비해, 수비! 수비, 수비! 수비, 수비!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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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뱅크로 쏘네.
짧으니까 뱅크가 엄청 쏘네.
아, 몰렸죠?
어허, 여허.
어, 부드러워. 안 띠모.
Nice. Good shot.
어디가 good shot이야? <laughs> 쏠 때부터, 쏠 때부터 안 들어가도 돼.
찬스에 쏘는 게 good shot. 들어가야만 good shot인가.
가면 그런 들어갈 때만 good shot이지.
게임의 패야, 게임의 패. 저것도 good shot. 또 백보드. 백보드 스쿼드.
백보드가 쉬워. 나도 옛날에 해봐 해봤는데 그거 쉬워. 근데 손목 힘이 좋아야 돼. 공짜?
Good shot. Nice 체크. 부셔, 부셔.
<laughs> 뭐야 저거.
겁주기. 오케이. Nice 패스. 바닥에 있는 거 줍나요? 코트가 짧, 짧, 짧으면 뭐가 안 나와. 멋있는 것들이 안 나와. 부셔, 부셔.
아, 안센터 아비.
안센터 삼 점.
<laughs>
아하하. 수비해, 수비해! 수비해, 수비해, 수비해!
벌써 힘든 거야, 진모 형?
Go, go, go! 가, 가, 가!
오, 낙법치기.
오호. 낙법치.
어우, 빨라.
좋아, 좋아.
뭐가 좋아? 안 들어갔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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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뒤에 게 좋았어. 수비해, 수비해! 수비해! 안센터 수비해!
어, 슛 좋다.
안센터 밑에서 이러고 운동을. 아슬아슬했어. 좋았어. 수비해, 수비해, 수비해!
버렸디.
사이드, 사이드. 오!
자신 있대.
<laughs> 미끄러졌어. 가자, 가자. 속공해, 속공해, 속공해. 달려, 달려, 달려. 나이스 패스다. 나이스 패스. 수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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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화청소에 붙였어.
와우.
와우, 아, 아까워.
진모야 못 뛰는 거. 진모야 못 뛰는 거 봐. 왜? 아니 며칠 전, 아, 내가 며칠 전까지 봤을 때는 안 그랬는데 왜 저렇게 했지? <laughs> 종로고대 때는 날아다녔는데?
그 사이에 뭐 먹었겠지.
종로고대 때 쩔었는데.
뭐 먹었겠지, 그 사이에.
압도적 존재감이었는데, 압도적.
저거 봐봐, 몸 처진 거 봐봐.
종로고대 때 제가 미쳤었는데. 오, 축구선수. <laughs> 축구선수.
발재간, 발재간, 발재간.
손보다 발이 편했어. 땡겨, 이.
Good shot.
안 길어.
됐어. 안 들어가도 돼. 리바운드 해줬어. 오호, 센터, 안 센터.
오.
피벗.
아, 느렸다. 뭐 하고 싶었는데.
아, 너무 좁아, 너무 좁아. 나와 있어, 한 명만.
하지만 이주호. 아, 이준모. 이준모. 오호. 수비, 현웅이 수비. 안세토 수비, 안세토.
못 나가네, 못 나가.
삼 점슛, 삼 점슛, 삼 점슛. 오.
오. 굳이 저렇게 때렸어야 됐나?
어?
어, 어차피 안 들어가는 건데.
진모형 몸살인 거 같아.
어, 어차피 어차피 저거는 안 들어가는 거야.
자기 쪽으로 뛰어드니까 십 번 더 선출이야.
몰라.
딱 보면 몰라?
몰라. 진모.
오!